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흔히 위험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위험은 피해야 할 대상이고 안정은 지켜야 할 가치처럼 느껴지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은 표면적으로는 혁신을 말하지만 실제 행동에서는 그 혁신을 위험 회피라는 이름의 조용한 벽 너머에 두곤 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해보려 합니다. 위험을 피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위험이 되는 순간들, 그리고 그 경계 너머에서 혁신을 실현해낸 이들, 바로 스포티파이와 우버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를 함께 되짚어보겠습니다. 신중함이라는 이름 아래 숨어있는 위험 회피의 그림자. 이론적으로 모든 기업은 특히 성공한 대기업일수록 적절한 수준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원칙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늘 이상과 다릅니다. 실제 현장에서 의사결정을 내리는 관리자들, 임원들, 씨이오조차도 지나치게 위험하지 않은 길, 이미 검증된 선택을 더 편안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경향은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조직 문화, 평가 시스템, 책임 구조 안에 깊숙이 내재된 구조적 습성입니다. 이 습성은 처음에는 안정처럼 보이지만 조금씩 그리고 서서히 혁신의 기회를 말려버립니다. 이천십팔 년 당시 미국의 상장 기업들이 무려 일조 칠천억 달러의 현금을 사내에 유보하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단순히 마땅한 투자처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실패의 책임을 지기 싫어하는 조직 분위기, 불확실성을 회피하려는 관리자의 심리, 그리고 다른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느껴지는 기업 문화의 산물입니다. 특히 이 중 절반에 가까운 자금이 첨단 기술 기업들의 계좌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는 점은 더 큰 아이러니로 다가옵니다. 애플은 이천사백오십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돈은 미국 모든 기업이 납부하는 연방 법인세 총액보다도 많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은 혁신적인 신사업이나 새로운 플랫폼 혹은 창의적인 실험에 쓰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이 자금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며 주주 환원에 집중했습니다. 반면 애초에 자금도 인력도 인프라도 부족했던 스타트업들은 죽을 힘을 다해 혁신에 매달렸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두 이름, 바로 스포티파이와 우버입니다. 스포티파이는 음원 다운로드 중심의 산업 구조를 스트리밍 기반으로 과감하게 전환시키며 음악 산업의 문법 자체를 바꾸어 버렸습니다. 우버는 택시라는 제도화된 산업에 on-demand 기반의 차량 공유 모델을 도입하면서 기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두 기업 모두 기존 대기업 내에서는 결코 탄생하지 못했을 아이디어와 실행력을 바탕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이 감수한 위험은 분명 컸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위험을 감내한 만큼 더 큰 시장 기회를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많은 대기업 씨이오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과감한 프로젝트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안이 제 책상 위까지 올라오지 않아요. 이 말은 변명이 아니라 대기업 내부 구조가 위험한 아이디어 자체를 걸러내고 사라지게 만드는 필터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하위 실무자들이 기획을 자르고 중간 관리자가 수정하고 보고서가 올라가기 전 정제되면서 아이디어는 결국 가장 안전한 버전만 살아남는 구조. 이것이야말로 위험 회피가 가장 교묘하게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구조 안에서 혁신적인 제안이란 조용히 무력화되며 결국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선택만 반복됩니다. 기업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합니다. 사내 벤처 펀드를 만들고 혁신 전담 부서를 신설하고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하면서 창의성과 모험 정신을 장려합니다. 이런 시도들은 분명 의미가 있지만 이 자체가 역설적으로 말해줍니다. 기존 조직 안에서는 혁신이 제대로 자라지 못한다는 점을 말이죠. 왜냐하면 문제는 구조보다 더 깊은 곳, 조직의 심리적 안정과 리더의 태도, 평가 시스템과 실패에 대한 인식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시장은 예측보다 속도와 유연성, 성과보다 실험과 실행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위험을 피하는 기업이 진짜 위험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셈입니다. 스포티파이와 우버는 그 불확실성의 강 한복판으로 뛰어들었기에 지금 우리가 기억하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반면 수많은 대기업들이 쥐고만 있던 현금은 정작 혁신의 흐름을 바꾸는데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위험 회피의 위험성은 단순히 경영 전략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의 태도, 의사결정의 방식, 그리고 리더의 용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국 변화하는 세상에서 점점 더 뒤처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회피하고 있는 이 결정, 그 회피가 정말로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까? 감사합니다.
음악으로 시작되는 나의 하루. 다른 장르, 다른 이야기로 만들어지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 지금 우리의 일상들이 모여 도시의 리듬을 바꾼다. 스토리가 필요할 땐 플레이리스트 고양.